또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다면 혹시 당신의 뇌가 패턴에 갇힌 건 아닐까요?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똑같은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이번엔 다를 거야 라고 다짐하지만 결국 비슷한 선택을 하게 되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고정된사고방식, cognitive fixation이라고 부릅니다. 뇌는 불확실성을 싫어하고 익숙한 패턴을 선호합니다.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 이미 알고 있는 해결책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이때 편향된 패턴 인식이 작용해서 새로운 가능성을 간과하게 됩니다. 과거의 성공 경험이 오히려 장벽이 되는 성공의 함정에 빠지는 셈이죠. 이 패턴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일상적 선택의 순서를 의도적으로 바꿔보세요. 둘째, 왜 그렇게 행동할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자기 관찰을 실천하세요. 셋째, 완전히 다른 분야의 사람들이 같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배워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반복되는 실수는 실패가 아니라 당신의 사고 패턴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제대로 읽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보세요.